자, 여기서 두 근이라는 것을 알파 베타라 그랬죠.
네,
두 근, 여기서의 근이라는 것은 x값입니다.
네,
그럼 x가 알파고 베타면 성립하는 거래. 근데 우리가 삼의 x제곱이라는 것을 t라고 치환을 해서 보통 풀 건데 t제곱 마이너스 칠 티 플러스 구는 영이다. 그래서 인수분해가 안 되니까 좀 껄끄럽다 이런 뜻인 거잖아요.
네,
근데 이 녀석의 두 근, t에 관한 두 근은 뭘까? 자, 알파랑 베타를 넣으면 성립한다 그랬죠. x자리에.
네,
그럼 x에 알파 넣으면 성립하는 거니까 그때 t값이라는 것은 삼의 알파 제곱이 근이 되는 거야.
네,
t가 되는 거야. 베타를 넣어도 성립한다 했으니까 t값은 삼의 베타 제곱이 나와야 된다는 뜻인 거예요. 됐어? 그럼 여기서 이 두 근의 합은 삼의 알파 제곱이라는 것과 삼의 베타 제곱이라는 것을 더하면 칠이라는 걸 알 수가 있고, 삼의 알파 제곱 곱하기 삼의 베타 제곱이라는 것으로 그것이 구라는 걸 알 수가 있다는 거죠.
칠, 구,
그래서 삼의 알파 플러스 베타 제곱은 구다, 이렇게도 표현이 됩니다.
음,
그래서 대부분 문제가 요 값을 물어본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라는 걸 찾을 수가 있는데 지금 여기서는 그게 아니라 이런 걸 물어봤다라는 거야.
음, 음,
자, 요 놈이란 이거를 제곱한 거다.
네,
요 놈이란 이 놈을 제곱한 거다, 이 말인 거야. 그래서 이 놈을 내가 임의로 A라 잡고 이 놈을 B라고 생각한다면 A 플러스 B라는 것이 칠이라고 알려졌다라는 뜻이고요. A 곱하기 B라는 것은 구라고 알려졌다라는 뜻입니다.
네.
이때 A제곱 플러스 B제곱이라는 것은 뭡니까? 이런 질문밖에 안 된다는 거죠. 뭐야?
알파 플러스 베타 전체 제곱 마이너스 이.
그래서 사십구 빼기 십팔 해서 삼십일이라는 답이 나오겠죠.